프랑스 가정식 요리를 맛보기 위해서 경희궁 인근에 있는 몽쉐프를 간다. 주방장 조종욱 씨는 명문 요리학교를 최고 성적으로 졸업했다고 하는데 현지에서 20년 넘게 경력을 쌓고 한국에 돌아왔다고 한다. 오늘 요리는 프랑스 가정에서 즐겨 먹는다는 소고기 그라탱으로 프랑스 남부 지방 사부아 지역의 대표적인 음식이다. 겉모습은 달걀말이 같은데 오븐 감자와 소고기로 채워져 있다. 그라탱의 중요한 3대 요소가 소고기, 토마토, 감자이고 감자는 장미를 구워서 끓인 물로 삶는다. 양파를 다지고 직접 만든 바게트를 준비하는데 바게트는 효모작용을 하기 때문에 고기의 풍미를 더해주고 질감도 좋게 만든다. 커다란 냄비에 잘게 다진 양파를 넣고 듬성듬성 썰은 바게트를 넣고 수분이 스며들도록 충분히 익혀내면 이처럼 죽같이 된다. 여기에 고기 잡내를 잡아주는 타임이라는 향신료를 더한다. 그릇에 타임을 먼저 깔고 양파 향을 입은 바게트를 올려서 모양을 잡은 다음에 그 위에 썰어둔 고기를 한 덩어리씩 올려준다. 고기 하나하나 따로 숙성하는 것은 고기를 정확한 비율로 계량했기 때문이다. 하루 숙성한 고기를 잘게 썰은 뒤 기름기는 체에 걸러서 느끼함을 제거한다. 이제 준비한 재료를 순서대로 틀에 넣고 미리 예열한 오븐에 구워낸다. 그라탱이 익는 동안에 토마토 양념을 깔아주고 그 위에 오븐에 구운 소고기를 올려주면 소고기 그라탱이 완성된다. 그라탱을 칼로 썬 뒤 토마토 양념을 올려서 먹으면 느끼함과 새콤함의 조화라고? 토마토 양념이 맛을 좌우하기에 만드는 과정을 보기로 한다. 토마토에 직접 열을 가하면 껍질을 쉽게 벗길 수 있다. 다음은 토마토를 채울 재료인데 바나나를 뜨거운 물에 삶아낸 뒤 파프리카와 함께 잘 섞어주고 이것을 토마토 안에 채운 뒤 오븐에 굽는다. 토마토가 다 구워지면 식기 전에 올리브와 향신료를 붓고 상온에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12시간 정도 보관한다. 숙성된 토마토를 갈고 여기에 껍질을 벗긴 토마토도 섞어서 오랜 시간 끓여내면 토마토 양념이 완성된다. 이렇게 만들어진 토마토 양념은 그라탱 맛을 최상으로 이끌어준다. 다른 메뉴로는 토마토 파르시가 있는데 만드는 방법은 먼저 월계수 잎을 깔고 위에 새송이 버섯을 올려준다. 그리고 럼주에 불을 붙여서 그 위에 올려 훈연을 한다. 훈연이 끝나면 버섯을 잘게 잘라서 미리 준비한 닭육수에 넣고 졸여낸다. 이렇게 하면 닭육수의 감칠맛이 느껴지게 할 수 있다. 여기에 각종 채소들과 다진 고기를 넣고 함께 버무려준 다음에 토마토 양념을 적당히 넣어서 간을 맞춰준다. 그리고 치즈를 더해 풍미를 더하고 오븐에 구워내면 토마토 파르시가 완성된다. 맛이 어떤지 댓글 부탁해요. 맛이 없었으면 네이버 링크의 비밀 댓글로.